아, 돌.
까지 향하면서 또 이 결혼을 파탄이 안 났으면 하는 거는 또 이혼이라는 거가 굉장히 힘든 과정이잖아요. 또 이전 이혼에 대한 후회가 양보를 하고 또 맞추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하면은 파탄으로 안 가게 되거든요. 남편의 그러한 생각이 또 부인에게는 완전하게 표현이 안 된 거죠.
엄마한테 오겠느냐?
하지만 아내는 이런 남편의 노력을 무색하게 만들었어요.
애기. 아주 웃음이 가득하네, 얼굴에.
할머니 바지를 입고 올 테니 이 녀석의 등을 좀 잡아주도록 해.
놀래라. 야, 잘 앉아.
잘 앉아있네, 이제.
넘어질라고 하면 이 팔로 요래 짚고. 넘어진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행복해. 조심해야지, 애기야. 힘들었어. 거의 다 나은 것 같죠? 다 감기가 이제. 아이고, 오래 걸렸다. 엎드리고 싶은 것 같은데요? 그죠?
일어서 보는데.
일어서고 싶어? 괜찮니?
여보, 혜연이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이제?
이리 오거라 하더라. 끄. 엄마지야. 엄마지야. 할머니 엄마예요.
혜원이가 할머니 닮아서 아참 할머니 해놓고 할머니 엄마지 할머니 엄마지 하는 건게 엄마만큼 친하다는 뜻을 말하는 건가. 계속 할머니 엄마지요 산다.
얘기를 하시는데요. 재산 분할은 잘잘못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혼인 기간 동안에 형성했던 재산을 나중에 회수하고 나눠 갖는 과정이고 한쪽이 잘못한 경우가 있으면 그건 위자료를 지급하는 쪽으로 되는 거니까 왜 재산 분할이 됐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재산 분할은 잘잘못과 무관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판결의 의미를 짚겠습니다.
양쪽의 이혼이 다 확고한 상황에서 누가 객관적으로 봐도 다시 회복되기 어려운 부부관계면 이혼을 시켜주되 위자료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산 자체도 명백한 이혼 사유가 있었는데요.
귀엽게 생긴 녀석 기어가거라.
아내가 굉장히 자산을 했잖아요.
아빠에게 출발. 그렇지.
통상의 부부라면 재산 분할도 60%까지 인정받았을 수도 있지만 이런 가출해서 서로 독립적인 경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재산 분할도 5분의 1 정도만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올라갈라고 노래 간다.
그렇군요. 자, 계속해서 별들의 법정이 이어집니다.
저번에 탕 해서 아이아이 있는 녀석 저거 잡다가 놓쳐가지고.
그래?
연예가 사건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는 별들의 법정 시간입니다. 곽규택, 손정혜 변호사, 홍정선 연예전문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이걸 노리냐?
먼저 가수 승리 씨와 지난 14일 구속영장이 기각된 직후 모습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또 핥아 먹으려고? 응?
사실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이랑 빅뱅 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말씀 해주시고 가시죠. 직접 성매매한 거 정말 부인하십니까? 다른 혐의도 일체 부인하세요? 그럼 구속영장 신청이 지나쳤다고 생각하십니까? 구속영장 기각되셨는데 떳떳하십니까?
자, 구속영장이 기각된 상황인데 이 군입대 시기에도 관심이 쏠린다고 해요.
네, 지금 이제 원래 3월에 입대였는데 6월 25일까지 본인이 신청을 해서 연기된 상태죠. 근데 사실 이제 지금 구속영장이 기각된 건데 이러다 보니까 도피성으로 또 이제 군대 가버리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지금 무혐의를 받은 게 아니라 이제 이 범죄 혐의를 두고 다툼의 여지가 있다. 수사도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오, 다치다.
병무청도 마찬가지로 얘기합니다. 이게 6월 25일까지 연기가 된 거고 그때까지 뭐 이게 지금 영장이 기각됐다고 당겨가는 게 아니다. 그리고 6월 25일이 지나면 승리뿐 아니라 다른 연기된 모든 사람들을 합해서 이제 제2령 그 날짜가 통보될 거다.
여보, 혜원이 데리고 와야 되는데요.
근데 이때도 그 날짜에 맞춰.
아빠야?